안녕하세요. 에이아이가 우리 일상 곳곳을 바꾸고 있는 요즘, 오히려 이런 기술의 폭풍 속에서 꿋꿋하게 살아남은 아주 의외의 사업이 있습니다. 네, 바로 우리 동네 미용실인데요. 오늘 이 미용실이 어떻게 AI 시대에도 끄떡없는 생존력을 보여주는지 그 놀라운 비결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이아이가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고 코딩까지 하는 세상이잖아요. 정말 많은 직업들이 위협받고 있는데 이런 변화 속에서도 창업했을 때 가장 오래 살아남는 사업은 과연 뭘까요? 힌트는 우리 주변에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 칠십삼 점 사 퍼센트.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이건요, 우리나라에서 가게 열 곳이 문을 열면 그중 일곱 곳 이상이 삼 년 뒤에도 여전히 영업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정말 경이로운 생존율이죠. 네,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미용실이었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 수많은 업종들을 다 제치고 이렇게나 경쟁이 치열한 미용실이 삼 년 생존율 일 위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차이가 정말 확 느껴지실 거예요. 다른 사업체들의 평균 생존율이 오십삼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정도인데 미용실은 무려 칠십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와, 거의 이십 퍼센트 포인트나 더 높은 정말 압도적인 수치예요. 이건 절대 그냥 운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아주 분명하고 강력한 이유가 숨어 있어요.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용실이 어떻게 이 시대의 의외의 생존자가 될 수 있었는지 그 비밀을 하나씩 아주 흥미롭게 파헤쳐 보도록 하죠. 먼저 혹시 오해하실까봐 이거부터 짚고 갈게요. 미용실 생존율이 높은 게 절대 경쟁이 널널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정반대예요. 전국 미용실 수가 무려 십이만 구천 개, 편의점의 두 배가 넘습니다. 카페보다도 훨씬 많아요. 그야말로 레드오션 중에 레드오션이죠. 아니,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포화 상태인 시장에서 저런 압도적인 생존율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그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에이아이가 감히 넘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영역, 바로 사람의 손길에 있습니다. 근본적인 질문이죠. 왜 로봇은 우리 머리를 제대로 자를 수 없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현장에서 직접 들어보시죠. 천구백팔십 년부터 가위를 잡아오신 최기수 스타일리스트의 말씀인데요. 이 말 속에 핵심이 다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개인화예요. 사람마다 두상, 머리카락 굵기, 곱슬거리는 정도 다 다르잖아요. 이걸 데이터로 입력해서 로봇이 똑같이 따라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둘째, 더 중요한 건 안전과 신뢰의 문제죠. 생각해보세요. 날카로운 가위를 든 로봇이 내 머리 앞에서 오작동을 일으킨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 결국 수십 년 단골을 만드는 힘은 기계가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섬세한 기술과 안전에 대한 믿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십 년 경력의 방서진 스타일리스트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합니다. 바로 감성적인 만족감.
사실 우리가 미용실에 가는 건 단순히 머리카락을 자르기 위해서만은 아니잖아요. 디자이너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내 스타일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으면서 더 나은 모습으로 변신하는 그 경험, 그 자체가 중요하죠. 이게 바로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져도 채워줄 수 없는 감성의 영역입니다. 에이아이는 머리는 자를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 마음을 어루만져 주진 못하니까요.
아, 반효정 원장님의 이 통찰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디지털 시대일수록 오히려 미용실의 가치가 더 퍼진다는 이 역설, 정말 공감되지 않나요? 우리가 스마트폰 화면으로 소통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오히려 얼굴을 마주보고 나누는 진짜 교류에 더 목마르게 되잖아요. 미용실이 바로 그 갈증을 채워주는 우리 동네의 중요한 소셜 허브, 사랑방이 되어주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정리해볼까요? 에이아이가 미용사를 대체할 수 없는 이유. 첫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춰진 독창적인 예술성. 둘째, 마음을 나누는 정서적 교감. 셋째, 동네 사랑방 같은 사회적 교류의 장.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수년간의 땀과 노력으로 완성된 숙련된 기술. 이것이 바로 미용실의 첫 번째 생존 비밀입니다. 하지만 단지 인간적인 손길만으로는 이 놀라운 생존율을 다 설명할 순 없겠죠. 여기에는 아주 탄탄하고 흥미로운 경제적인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숙명여대 이홍주 교수의 분석을 통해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바로 준필수재입니다. 좀 말이 어렵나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쌀이나 물처럼 없으면 아예 살 수 없는 필수재까지는 아니지만 경기가 좀 안 좋아져도 소비를 아예 끊을 수는 없는 그런 서비스라는 뜻이에요. 생각해보세요. 머리카락은 경기가 좋든 나쁘든 계속 자라나잖아요. 바로 이 덕분에 미용실은 경기가 흔들려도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꾸준한 수요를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미용실의 첫 번째 경제적 안전장치인 셈이죠.
이 교수의 분석을 보면요, 이 세 가지 요소가 아주 기가 막히게 맞물려서 돌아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첫째, 준필수재 특성 때문에 손님은 계속 찾아오죠. 둘째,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나 이 서비스를 제공할 순 없습니다. 손님의 신뢰를 얻기까지 수년이 걸리는 높은 기술 장벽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단 내 마음에 쏙 드는 디자이너를 찾으면 어떠세요? 웬만해선 다른 데 안 가죠. 강력한 고객 충성도가 생기는 겁니다. 이 세 개의 톱니바퀴가 딱 맞물려 돌아가면서 다른 업종들은 쉽게 넘볼 수 없는 아주 견고한 성을 구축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미용실의 성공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더 큰 교훈은 뭘까요? 다른 업종들과 한번 비교해보면 그 의미가 훨씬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과연 이 새로운 시대에 누가 이기고 또 누가 지고 있을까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일 년 생존율을 기준으로 비교한 건데요. 승자 그룹을 보면 미용실과 함께 펜션이나 게스트하우스가 나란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혹시 이 둘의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경험과 관계를 파는 서비스업이라는 점이죠. 반면에 패자 그룹은 어떤가요? 통신 판매, 화장품, 식료품 가게. 이들은 온라인으로 너무나 쉽게 대체되거나 끝없는 가격 경쟁에 시달리는, 한마디로 대체 가능한 상품을 파는 업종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결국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역설적으로 기술이 쉽게 복제할 수 없는 가치가 더욱 중요해진다는 것. 그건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춰진 섬세한 서비스, 그리고 따뜻한 인간적인 교감입니다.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기술을 막연히 두려워하기보다는 기술이 결코 따라올 수 없는 우리만의 인간적인 강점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걸 더 날카롭게 갈고 닦아야 할 때라는 거죠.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새로운 영감을 찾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동화의 시대, 과연 당신만이 제공할 수 있는 진짜 가치는 무엇인가요? 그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 오늘 이야기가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